건물이 있으면은 너 이거 하나 써 하고서는 학원도 줘보고 했거든요. 근데 문제가 어디서 터졌냐면은 자식의 짝꿍.
자식의 짝꿍.
음. 안녕하세요. 영동신녀입니다.
반-
뿌잉.
반갑습니다.
<laughs> 한번 웃자고요.
자, 애교, 애, 애교가 점점 늘어나고 계십니다.
<laughs>
자, 이렇게 기분 좋은 상태로 알아볼 주제는 이천이십삼 년 계묘년 오십오 년생 육십아홉 살 양띠운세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할 건데요.
네. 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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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,
사실 육십구 년 동안 살아오시면서 정말 많은 일들이 있었을 텐데, 어, 뭐 살아오면서 자기의 인생도 그렇지만 자식분들의 인생에서도 정말 많은 상황들이 있었을 것 같아요.
음. 음, 음, 음,
근데 이분들이 이천이십삼 년에는 어떤 좋은 일들이 있고 어떤 조심해야 될 부분은 뭔지 선생님께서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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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 이 양반들은 어떻게 보면은 당당하게 자존심 강하게 아니면은 남한테 손을 별로 안 벌리고 사셨어요. 어, 그리고 내 자존감도 있다 보니까 자식들을 어떻게 키웠겠어요?
오.
당당하게 키웠겠죠.
음.
그래서 출가를 시키고 보니 자식은 의외로 올해 이런저런 고민이 많더라 그래요.
음.
올해는 이 양반들이 어, 들여다보니 내 고민보다는 자식 고민이 자식으로 인한 애처로운 고민이 생겼더라 그래요.
음. 아.
돈은 마르지 않아요, 이 양반들이.
음.
하지만 내가 자식한테 뭔가 재산도 좀 남겨줘보고 어떤 뭐, 뭐 건물이 있으면은 너 이거 하나 써 하고서는 학원도 줘보고 했거든요.
음.
근데 문제가 어디서 터졌냐면은 자식의 짝꿍.
자식의 짝꿍.
음, 딸이면은 사위가 될 것이고 그리고 아들이면 며느리가 될 거예요.
음.
여기에 날바람도 나고 날도둑도 생겼다 그래요.
음.
어, 날도둑이라는 말은 뭐 누가 이렇게 사기를 쳐서 가져가는 거.
음.
보증이라든지 아니면은 잠깐 노름방에 들어갔다가 전재산을 날리게 되는 경우. 그래서 이거 뭐 파산을 해야 되냐 헤어져야 되냐 하는 그런 것도 많았어요.
음.
음, 그런 걸로 해서 자식 고민이 있다 그래요.
음.
근데 그냥 봤을 때는 둘이 금슬은 좋아요.
음.
애기 잘 키우는 것 같고.
겉으로 봤을 땐.
예, 근데 이게 사기수가 액살로 들어오다 보니까 살로 들어오다 보니까 이게 다 모래알이 돼버린 거예요.
음. 음.
예, 근데 이거를 갖다가 어떻게 할까 지켜볼까 도와줄까 하는 수준이다. 하지만 도와주지는 말아라 그래요.
음.
도와주지 막 말고 자신의 재물과 재산과 어떤 영역은 지키되 지켜봐라 하시거든요.
음.
그리고 어, 지금 그거를 이런 게 있어요.
넘어가요, 문서가. 그러면은 육십구 세 양띠 이분들이 내가 손을 대서 잡아올 수는 있어요.
음,
하지만 공동문서로 잡아와라.
음.
살려줘야 될 거 아니에요. 자식 일인데.
그렇죠.
그죠? 공동문서로 잡아오라 하시고요.
음.
이게 가게짜리도 마찬가지예요. 가게짜리도 다시 뭔가 계약을 할 때는 자식 이름으로 하지 말고 내 이름으로 해라.
어,
내 이름으로 하되 내가 뭔가 필요하면은 일 퍼센트의 지분을 넣어서 공동문서로 하셔도 괜찮고요.
음,
뭔가 뭐 압류라고 하나요? 그런 걸 걸어놓고 팔지 못하게 하는 방법으로 가셔라.
음. 추가적으로 말씀해 주실 내용 있으면 말씀해 주세요.
어, 이분들이 좀 이렇게 치매라든지 이런 걸로 스트레스 받다 보면은 치매라든지 이런 거, 이렇게 뇌 쪽으로 심혈관 질환 있잖아요. 이런 쪽도 문제가 생길 수 있어요.
음,
칠, 팔월 잘 넘기시라 하거든요. 스트레스 많이 받지 마시고 자식들도 그런 일을 겪으면서 또 성장할 수가 있어요.
음,
긍정적으로 보세요.
음.
아셨죠? 그리고 또 궁금하신 거는 항상 또 영동 신녀한테 문의하시고요.
네,
고생 많으셨고 또 응원합니다. 화이팅입니다.
파이팅입니다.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